아, 또 방전이야. 방전만 몇 번 되는 거야. 신차인데 방전이라니. 그래서 아는 형님께서 저번에 말씀해 주셨어요. 서비스 불러라. 그래서 지금 막 통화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답답하다. 이게 신차인지 중고차인지 똥차인지 6천만 원 이상의 차가 안 걸린다? 참. 아, 답답하다. 아, 온 김에 포크레인은 지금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. 오늘 눈 오는데 그냥 걱정돼서 와봤는데 또 방전이야. 아, 이제 하기 싫다. 점프하기 싫다. 아, 너무 싫어.
학생 가구 꿈꾸는 요셉에서 4시를 알려드립니다.
일단 배터리 점프만 해주고 가셨습니다. 일단 배터리 교환은 센터 들어가 봐야 한다고 하고, 일단 가능성 블랙박스 선 뽑아놓고,
달콤한 이 시간
어찌됐든
인간의 마음은 이대로 멈춰줘
오늘 1월 9일
너와 내가 만든 시간 안에 눈을 감아봐.
날짜 1월 9일 일단 영상을 증거로 뽑아놓고 다 뽑아놓고,
혼자 있고 싶어요. 집에서 지지고 볶고 있어요.
그 다음에 센터를 한번 들어가서 배터리 교환을 요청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학교를 다니지 않아도 이제 여러분의 문자로 아이들이 방학했다는 소식을 접하고 있는 요즘입니다.
새 차인데 짜증나네요.
널 아끼니까 그렇지 아니면 이런 말 하겠니?